자, 그러면 보기. 2018년 6월 모의고사 다작품에 대한 보기의 핵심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선생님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수필은 글쓴이의 성찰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반성적. 아, 일반 보기네, 일반 보기. 수필이란 장르의 특징에 대해서 선생님이 얘기해주고 있어요. 첫째, 성찰이 들어있어. 그래서 반성적이다. 자, 성찰을 하기 때문에 반성적인 글이라고 볼 수 있으며, 이렇게 된 거지. 그렇죠? 성찰. 그 다음에 깨달음을 전한다. 깨달음. 깨달음을 전하고 있기 때문에 깨달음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교훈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으면 대부분 이게 들어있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인생과 사회에 대한 인식과 판단이 드러난다는 점에서 비판적이며, 그렇죠? 인생, 사회에 대한 무엇? 인식과 판단. 이것들을 인식하고 판단하는 스토리가 들어있으므로 또한 수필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다? 바로 비판적이며, 이런 속성을 모두 가지고 있거나 그 중에 어떤 걸 가지고 있는 수필을 제시한 모양이네. 글쓴이의 발상과 통찰은 제재에서, 그 재료에서 새로운 의미를 이끌어내고 있다. 진짜 뭐라 그랬어? 제재에서 새로운 의미를 끌어낸다 그랬죠? 제재를 통해 새로운 의미를 작가가 끌어내. 자, 이런 새로운 의미를 끌어내기 때문에 뭐가 되는 거야? 주관적이며 개성이 있으며, 이런 말을 내가 아까 한 거야. 이게 이 말이야. 자, 글쓴이의 문체는 내용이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데 활용되겠지요. 자, 문체. 문체. 독특한 문체가 있을 수 있다. 문체라는 건 글씨체 있잖아. 에? 그러니까 칠판 보면, 자, 이거 어떤 선생님 수업한 거야? 아, 이거 누구 선생님이요? 이런 거 우리가 한단 말이야. 무슨 말이겠지? 글씨체가 있다고, 글씨체. 그 문체라는 건 말투가 있는 거야. 말투. 그러니까 선생님이 쓴 글을, 내가 쓴 글을 보면, 아, 이거 국문 선생님이 해설 써놓은 것 같은데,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지. 원래 내 스타일은 되게 문장이 짧은 스타일이거든. 뚝뚝 끊고 접속사이랑 접속부사 잘 안 쓰고 이런 스타일인데, 우리 마누라가 하도 나한테 뭐라 그래서 내가 많이 고쳤어요.
나 말 길게 하는 거 되게 싫어해. 말하는 게 직업이다 보니까 글이라도 난 짧게 써. 그래서 아주 짧은 문장을 툭툭툭툭툭툭 이렇게 쓰는데 너무 딱딱하고 힘들다 그러더라고. 아, 난 이게 편한 건 줄 알았더니 근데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알았어. 그래서 고쳤는데 그런 게 바로 뭐야? 문체야. 누군가의 문체. 그러니까 화려한 문체도 있고 제일 흔한 게 간결한 녀석이 있고, 그치? 긴 녀석이 있고, 문체의 대표적인 거. 비유적인 표현을 많이 써가지고 되게 막 아름답고 낭만적으로 쓴 사람들이 있고 좀 딱딱하게 쓴 사람들이 있고, 그런 게 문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문체는 내용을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데 활용되지요. 그러면 이 작품에 드러난 수필의 특징을 확인해 봅시다. 이것이 일반적인 수필의 특징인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보세요. 해놓고 A, B, C, D, E 이게 그냥 선택지네. 1, 2, 3, 4, 5의 선택지네. 학생 1, 2, 3, 4, 5가. 자, 그러면 읽고서 바로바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판단해 봅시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일반 보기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보기를 읽고 대단히 작품에 대한 힌트나 조건을 찾아낸 건 없어요. 그렇지. 일반 보기의 특징이 그거야. 있으나 마나 하는 녀석들이죠. 이해됐어? 근데 우리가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일반 보기를 보는 게, 그러니까 기출문제를 통해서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아요. 왜? 왜? 장르에 대한 이해를 도와주는 거니까. 오케이. 그렇게 써먹으면 되겠고. 자, 그러면 제목이 뭐야? 주을온천행. 아, 온천 같구만. 주을온천행. 그럼 우리가 이 제목을 보면서 딱 느끼는 건 뭐냐면, 아, 온천 같다고? 그럼 이거 혹시 기행문의 성격이 강할까? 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근데 딱 들어갔더니 정말 기행문의 성격이 강해. 그럼 우리 어떻게 하는 거야? 기행문의 성격이 강하다면 우린 바로 뭐야? 3요소. 여정, 어디 갔니? 견문, 뭐 보고 들었니? 그 다음 뭐야? 감상, 뭐 느꼈니? 이거지. 그래서 모든 문학은 대상에 대하여, 대상이나 상황에 대하여 정서나 태도를 찾는 거라 그랬으니까 역시 마찬가지 뭐야? 감상 찾는 게 포인트가 되고 이 감상이 문제로 나오겠다. 뭐 이런 얘기예요. 아닐 수도 있고 하여간 그런 생각을 해볼 만하다라는 얘기고요. 이제 들어갑시다. 그 바위를 가리켜 두둔. 자, 대상 잡았지. 그 바위를 가리켜 그랬어요. 바위를 가리켜, 바위를 가리켜. 바위가 대상이죠? 어느 건방진 옛사람들이 오심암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었다 한다. 엥? 뭐야? 얘를 오심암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었대. 근데 거기에 뭐라 그랬냐면 그 사람들은 건방지대. 왜요? 몰라. 그냥 건방지다라고 글쓴이가 판단했으니까 판단일까 그냥 가지고 있는 거지. 예를 들어서 오심암이 왜 건방진 건지 내가 알 게 뭐야. 그걸 골똘히 생각할 이유가 뭐가 있어. 우린 뭐만 체크하는 거야? 태도, 심리. 드러났으니까 체크 끝. 됐지? 이름을 주었다고 한다. 그보다도 조금은 겸손한 누군가는 세심함이라고 불렀다고 한다. 아, 얘를 오심함 말고 자, 뭐라고? 세심암.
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는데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다? 바로 겸손한 사람이래요. 겸손. 왜? 몰라. 체크. 됐지? 즉 여기서 우리가 느낀 건 이 바위 이름을 무엇이라 부르는 것에 따라서 사람의 성향을 다르게 판단하고 있구만, 이 아저씨가. 왠지는 우린 몰라요. 하면 돼. 무슨 말이야? 출제자가 줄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기운차게 일어선 산발이 이곳에 이르러서 오심함의 절경을 남기기 위하여 한 둥근 골짜기를 이루어 놓고 다시 다물어졌다. 씨, 문장이 어려워요. 한 단어만 잡으면 끝인데 뭘. 결국 뭐야? 산발이 서술어가 뭐야? 남기기 위하여 다물어졌다. 산이 골짜기를 이루어놓고 다물어졌다는 게 뭔 말인지 잘 안 와닿잖아. 그렇지? 그럼 여기서 딱 한 단어만 잡으면 되는데 뭘 잡으라고 그럴까 내가? 응? 태도가 드러난, 나름 태도가 드러난 한 단어가 있어. 바로 뭐? 절경. 됐지? 오심함이 있는, 세심함이 있는 이 바위가 있는 곳은 결론 절경이다. 이게 뭐야? 아하, 기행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작품들에는 항상 뭐라고 해서 감상. 감상은 뻔해. 멋있다. 세상에 이런 아름다운 경치. 뭐 이런 거지. 오케이. 그래서 절경이다. 끝. 이게 태도지 뭐야. 됐죠? 그 표현은 뭐 한 거냐면 산이 막 이렇게 있다가, 그치? 여기에 와서 절경을 이루고 마무리가 딱 져졌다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알지? 이 근처 가면 막 계룡산 있잖아. 그럼 여기도 계룡산, 저기도 계룡산 자락이잖아, 자락. 무슨 말이겠어? 근데 그 자락이 막 있다가 어느 부분에서 막 바위가 있고 무슨 골짜기가 있는데 거기가 제일 아름다워. 그럼 뭐야? 산세가 막 이렇게 시작됐다가 여기서 아름다움의 마무리를 탁 지었구나. 결론 뭐야? 아름답다, 절경 끝. 됐지? 이 포인트만 잡으면 돼. 우리가 글을 읽는다는 것은, 특히 시험을 위해서 글을 읽는다는 것은 포인트 잡는 거야. 출제의 포인트를 잡고 그 글 자체에 말하고자 하는 바 핵심을 땅땅 빠르게 정확하게 잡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 됐지? 절경을 이루고 있다. 끝. 짙은 단풍빛이 붉게 누렇게 물든 검은 절경에 딱 뭐야? 또 굵은 글씨네. 그다음 뭐야? 검은 절경. 참 희한하네. 우리가 보통 검은이라는 것은 긍정적으로 많이 써요? 부정적으로 많이 써요? 부정적으로 많이 쓰거든. 근데 이 아저씨는 절경을 얘기할 때 검은을 써버렸어. 됐지? 그래서 굵은 글씨 했나 봐. 주의하라고. 절경의 성장. 성장이 뭐야? 몰라. 넘어가. 장식이야, 그냥 장식. 그것을 선을 두른 동해보다도 더 푸른 하늘빛, 천사가 흘리고 간 헝겊인 듯 비유적 표현 막 난무하네. 봉우리 위에 가볍게 비낀 백옥보다도 흰 엷은 구름 조각. 아, 시각적이네 막. 됐지? 아름답게 표현하고 있구만. 역시 수필은 수필일세. 아까 얘기했던 주관적인, 개성적인, 비유 상징적인 표현들이 마구 들어가 있는 거지. 됐어. 그러니까 수필은 수필이네. 됐죠? 그래 놓고 어쨌거나 구름 조각 해서 결론 또 뭐야? 절경이다.
됐지? 절경이다 하면서 우린 뭐 하면 돼? 여기다가 그냥 어떤 사물들을 얘기하고 있는지만 보고 그 다음 뭐야 여기에 에이? 비유적인 표현을 자연스럽게 많이 사용하고 있구만 라는 거 정도만 알면 돼. 이거 뭐야? 내가 자연 친화의 가사 작품 읽을 때 내가 한 말이지. 자연 친화 가사 읽으면서 스토리 정리하기 정말 어렵다. 왜? 스토리가 없으니까. 이거 뭐예요? 산이 여기가 어쩌고 골짜기가 어쩌고 강물이 어쩌고 여기 새가 날고 이거잖아. 사물 1, 사물 2, 사물 3, 사물 4. 그러니까 우리는 뭐만 하면 된다 그래서 1, 2, 3, 4 사물만 딱딱 잡아놔. 그래놓고 각각의 뭐만 보면 돼. 표현상의 특징. 정서는 똑같아. 뭐? 멋져요. 그러다가 그 안에 임금님 사랑해요. 이게 들어있거나. 무슨 말이겠어? 갑자기 뭔가 슬픔이 나, 독특한 정서가 나왔으면 그거만 체크하면 끝나는 거야. 무슨 말이겠어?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사물 중심으로 있는 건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여러 가지 아름다운 사물이 있구나. 끝! 이것은 분명히 자연이 흘려놓은 예술의 극치다. 아이씨, 뭐야. 그래서 절경하다가 이것은 결론 예술적인 극치에 이르렀어요. 아름다워요. 예찬적인 태도가 그냥 막 드러나는 거지. 예술적 극치다. 그러나 아, 나나나나나나 땡 해가지고 중요한 거 나왔네. 여기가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겠네. 출제의 포인트가 있겠네. 자, 그러나 겸손한 자연은 그 귀한 예술이 홍진의 물, 홍진은 기본 단어라고 그랬지. 그치? 세속, 속세. 됐지? 먼지 세상, 붉은 먼지 세상. 진짜가 나오면 하여간 더러운 것 세상 요거하고 연결돼. 물들 것을 염려하여 그것을 깊은 산골짜기에 감추었던 것이다. 뭐야? 아하. 그러나 이런 예술의 극치에 대하여 자연은 겸손하여, 겸손하다라는 얘기는 결국 뭘까? 의인화시켰네? 떼지. 우리 집 고양이 참 겸손해요. 이런 게 어딨어? 응. 얼마나 자기가 뭔가를 잘했다는 걸 드러내려고 애를 쓰는데. 그렇잖아. 생선 모양 그 인형 막 집에 굴러다니거든. 그럼 저기 구석에서 딱 물고 하면서 온단 말이야. 나 이거 잡았어, 잡았어. 앞에다 딱 놓는다고. 그럼 막 칭찬해주면 좋아가지고 막 가랑가랑가랑 한다고. 그러다가 아, 주인이 나를 좀 무시하는 것 같은데 간식을 왜 안 주지? 그럼 또 어디 구석에 가서 이따만한 거, 지 몸뚱이만한 거 물고 와. 아 하고 온다고. 그럼 아주 겸손이란 걸 몰라요, 얘네들은. 항상 자랑스럽단 말이야. 무슨 말이겠지? 그러니까 이 겸손이란 건 인간만의 감정이야. 뭐 말이겠지? 그러니까 의인하구나, 의인하구나 바로 오는 거지. 그리고 주의할 거, 의인화라는 건 뭐야? 동물을 사람에 빗댔어, 사물을 사람에 빗댔으니까 당연히 비유야, 얘는. 그치? 의인화 자체가 그냥 비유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의인화만 있어도 비유적 표현이에요. 이런 거 잊지 마세요. 이런 거 잊지 마세요. 자, 겸손은 인간 거야. 자, 이 자연은 겸손하여서 뭐 했다고? 이 예술의 극치를 뭐 했대? 홍진에 물들지 않도록 감춤.
됐지? 그래서 대립적인 표현 뭐가 나왔다는 거야? 세속, 세속. 홍지는, 아, 이거 중요한 단어. 당연히 알아야 되는 단어. 속세. 대립적인 세상이다. 자, 어기까지 버스를 불러오고 이곳까지 2등 도로를 끌어오는 것은 본래부터 그의 뜻은 아니었을 게다. 아유, 도로가, 버스가, 아니, 그러니까 왔겠지, 아저씨가. 됐지? 버스 타고 왔나 봐. 얘가 데려온 거 아니야. 오직 사람만이 정하지도 아니한 그들의 예술을 천하에 뽐낼 기회만 엿보나 보다. 따단 됐지. 나나나나나나 자연은 대상 뭉뚱그려 자연은 이런 예술의 극치를 겸손하여 드러내지 않고 감추고 있었다. 그러나 따단 때깔꼬마이 대립, 대비가 딱 이루어지는 거지. 인간은 어떻게 한다는 거야? 자신들의 예술을 엄청 뽐내려고 하는 거죠. 그렇죠? 뽐내, 예술을 천하에 뽐낼 기회만 엿본다. 예술을. 얘들도 예술 있고 인간도 예술이 있는데 뽐을 내는 거지. 뽐내는 녀석들이다. 대립 드러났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봤었던 이 비판적인 시각도 있는 거네. 그치? 비판적인 시각. 그쵸? 됐어요. 자, 둘러보건대 이 골짜기에는 일찍이 먼지를 품은 미친 바람과 같은 것이 지나가 본 일이 아주 없었나 보아서 아득히 쳐다보이는 높은 하늘 아래 티끌을 품은 듯한 아무것도 없다. 미친 바람 같은 것은 없어. 부정적이지. 아득히 쳐다보는 높은 하늘 아래에는 티끌 같은 부정적인 것이 아무것도 없어. 그럼 높은 하늘 아래는 긍정적인 대상이겠지. 잠깐 내 자신을 굽어보니 두둔 짜 여기서 뭐로 갔어? 인간 엔 더 세부로 가서 내 자신. 아하, 내 자신을 얘기한다는 건 뭐야? 어디까지 가겠다는 거야? 성찰. 이거까지 가겠다는 얘기일세. 됐지? 그 속세에 포함되는 나라는 인간을 살펴보면 허옇게 먼지가 낀 의복, 대된 부정. 그 밑에 숨은 먼지 낀 내 몸뚱어리, 에헤, 부정. 그리고 또 그 속에 엎드린 먼지 낀 내 마음, 에헤, 완전히 다 부정. 나는 그 티끼 모르는 티끼, 먼지, 티끌 모르는 순결한 자연 속에 쓰레기처럼 동떨어진 마무리 뭐야? 난 쓰레기, 나는 쓰레기. 그래서 뭐야? 나는 먼지구덩이 쓰레기. 그래서 뭐다? 나는 이 아름다운 자연 속에 동떨어진 내 몸의 더러움을 새삼스럽게 뿌끄뿌끄 정서 끝. 됐죠? 뻔한 얘기입니다. 그렇지? 자연과 인간과 내 자신이 뚜둥 대비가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 잡으면 끝났죠. 굵은 글씨 검은 절정에서 꽤 많이 봤으니까 한번 볼까요? 자, 이미 답은 뭐 거의 정해져 있었습니다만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선택지, 검은 절경은 아름다움을 잃은 풍경에서 느껴지는 암울한 심정. 아, 검은 절경 주의하라 그랬잖아. 검은이라는 게 부정적으로 많이 쓰이는데 얘는 그냥 절경이야. 떼서 자, 그러니까 땡 날아가고, 그 다음 아득히 쳐다보이는 높은 하늘 아래는 흠결 없는 세계. 그렇지. 티끌 하나 없다 그랬지. 문맥적으로 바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엄습한 찬기 아직 안 나온대. 좀 더 가봐야 되겠다. 자, 차짓한 바위에 다시 바위로 돌아왔습니다. 신발을 벗고 모자를 던지고 외투를 벗어 팽개치고 반듯이 누워서 눈을 감으니 인생도 예술도 다 어디로 사라지고 오직 끝없는 망각이 내 마음을 아니 우주를 채우며 온다. 떠던. 자, 그래서 뭐야? 이 바위를 통하여, 이 바위 다시 잡았죠? 바위를 다시 잡고, 오심함인지 뭔지 바위를 잡고, 이 바위 덕에 나는 뭐 한다는 거야? 굵은 글씨 망각이 내 마음을 아니 우주를 채우고 온다. 따다. 망각하게 만든다. 그럼 망각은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긍정이지. 왜 긍정인 거야? 인생도 예술도 다 사라져 버리고, 됐지? 깔끔해지는 거야. 그러나 몸을 식히며 스며든 찬기는, 아, 굵은 글씨. 자, 찬기. 그러나 나나나나나 찬기. 당연히 중요하니까 문제로 나왔지. 굵은 글씨로 찬기 앞에 나나나가 있었잖아요. 자, 됐죠? 찬기는 어떻게 한다? 어느새 거리에서 멀리 떨어지고 우리의 위치를 깨닫게 한다. 아, 뭐야? 사람들의 거리로부터 우리가 많이 떨어져 있다는 걸 찬기가 느끼게 하는 거야. 얘 지금 뭐해서? 어? 외투를 벗고, 오케이, 외투를 벗고, 외투를 입고 있었다는 얘기는 날씨가 좀 쌀쌀한 거 아니야. 그치? 맨발로 그냥 바위에 발레동도 아, 시원해. 온몸이 깨끗해지는 것 같아. 모든 것이 잊었어. 망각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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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등짝이가 뭐야? 아우 시려. 이렇게 된 거지. 아우 시려 하는 순간 뭐야? 아우 너무 많이 떨어져 나왔어. 집에 가고 싶어. 뜨끈한 김치찌개 막 이러고 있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자, 스토리 정리됐어요. 자, 깨닫게 한다. 우리는 채 씻기지 않은 마음을 거두어서 가지고 잠시나마 정을 들인 오심함을 두 번, 세 번 돌아보면서 간기를 다시 내려오기 시작했다. 따단. 자, 찬기 때문에 거리를 느낌. 그래서 내려감. 산으로부터 내려감. 이렇게 연결되는 거네, 뭐. 스토리는. 그렇죠? 내려갔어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내려오기 시작했다. 좋은 벗 떠나기 싫은 것처럼 빗댄 거지. 좋은 자연에도 석별의 정은 마찬가지다. 이별의 슬픔 정은 마찬가지구나. 또한 좋은 음식을 만났을 때 벗을 생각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처럼 떠나고 싶지 않은 자연을 앞에 두고는 멀리 있는 벗들이 갑자기 그리웁다. 그래서 아하. 나는 마음속으로 어느새 오심함에 무언의 약속을 줬다. 뭐냐면 내년에 벗을 데리고 찾아오마. 됐지. 좋은 음식 먹으면 항상 어머니 생각나잖아. 아버지 생각나고, 아버지 이거 갖다 드려야지, 같이 먹어야지, 이런 거 생각나잖아. 그치? 친구 생각나잖아. 친한 친구. 아, 친구랑 여기 가서 술 한잔 해야지. 아, 그럴 때가 아니구나. 자, 해야지. 이런 거 떠오른단 말이야. 그래서 아름다운 자연을 보니까 친구들하고 와야지. 이렇게 됐다는 거지. 이데스 스토리는 간단하지. 자, 정리가 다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문제 다 해결해 버립시다. 자, 엄습하는 찬기는 정든 곳을 떠나야 하는 절망감을 환경. 아, 뭔 소리야. 찬기는 바로 뭐였어? 거리를 느끼게 하여 돌아가게 만듦. 끝. 됐지? 거리를 느끼게 하여 돌아가게 만듦. 끝. 돼버렸죠? 자, 끝나버렸어요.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선택지. 미친 바람, 위에 있던 건데 미친 바람 이 없다고 그랬는데 여기는 미친 바람은 삶에서 지켜야 할 소중한 존재. 아이, 부정이었어. 끝. 자, 그 다음에 바위는 지나온 인생 과거를 망각하며, 그렇지, 망각. 삶을 회의하는 존재. 에? 바위가 왜 삶을 회의하는 존재야? 나를 망각하게 해주는 소중한 존재였지. 됐지? 완벽하네. 자, 그래서 우리가 남겨준 거 다 제끼고 2번이 답이구나. 끝. 됐죠? 2번 답으로 찾았고요. 그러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됐고 이제 마무리 마지막 한 문제. 자, 뭐야? 마지막 한 문제. 수필의 특징에 대한 문제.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자, 학생 1. 가을의 풍경을 효과적으로 그려내기 위해서 감각적인 문체를 활용했다. 아이, 당연하지. 시각적인 거 읽으면서 봤잖아. 미리 챙겼잖아. 됐지? 예술의 극치와 장하지도 아니한 예술을 대비하는 데에서, 그렇지. 예술의 극치는 자연이고 장하지도 아니한 예술은 인간의 것이고 그것이 대비. 인간에 대한 비판적. 오케이. 됐죠. 오심함의 경치에서 겸손한 자연, 순결한 자연을 이끌어내는 데에서 대상의 새로운 의미에 대한 통찰. 아하, 뭔지 알겠지? 새로운 의미. 이거. 자, 요거 내가 뭐라 그랬어? 이런 거 수필에서 이런 거 잘 나온다 그랬잖아. 그거 부분적으로 써먹은 거야, 얘가. 알겠어? 내가 지난 시간에, 앞 시간에 막 설명했던 수필의 특징. 자, 써먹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학생, 인간의 삶에서 자연이 티끌처럼 작아 보인다고 한다는 점에서 사색을 통해 교훈을 얻는 수필의 특성을 보일 수 있다 그랬어요. 어? 뭔 소리야? 자연이 티끌처럼 작아 보인다는 말이 그냥 없지. 내용 일치네, 그냥 바로. 됐지? 자연은 티끌이 없는 깨끗한 곳. 나는 티끌이 먼지가 많은 녀석. 그래서 더러워. 그래서 부끄부끄. 이렇게 얘기했지. 됐죠? 자, 그 다음에 먼지 낀 의복을 보고 몸뚱어리와 마음에 대한 부끄러움을, 그렇지, 떠올린 데에서 있는 내용. 스스로를 돌아보는 반성적 태도. 오케이, 반성적 받지. 됐죠? 비판도 있고 교훈도 있고 이거 다 웬만큼 다 들어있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돼버렸죠? 정리됐지? 자, 정리됐고요. 그 다음에 앞에 필요 없다고 했었던 것에 대한 그냥 참고, 몰라도 전혀 상관없는 저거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왜 건방지다 그랬냐면 이 바위를 보고 뭐야? 오심함, 내 마음의 바위. 이런 건방진 새끼, 이 바위, 이 대단한 절경의 이 예술의 극치, 겸손한 자연을 무슨 지 마음이야 이 바보 새끼, 이렇게 한 거야. 알겠어? 건방진 녀석, 그렇게 표현한 거고. 그 다음에 세심함은 뭐야? 마음을 깨끗이 씻는다는 것이니까 이건 말 된다.
나 같은 애네. 오케이. 그래서 동네 가가지고 이 바위 이름이 뭐예요? 그러니까 오심암이라고도 하고 세심암이라고도 해요. 그 바위에 새겨져 있을걸? 그래서 한자를 보니까 이런 건방진 자식들. 뭐가 지들의 마음이야? 이렇게 얘기한 거야. 세심하면 괜찮네. 진짜 바위에 새겨졌다는 얘기가 아니라 난 몰라. 그지? 응. 가정하여. 무슨 말 알겠지? 그런 말인데 이거 몰라도 아무 문제 없잖아. 묻지도 않잖아 이거. 뭔 말 알겠어? 이해됐어? 아, 자, 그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해봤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독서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